어쩔 티비.
아, 진짜.
이건 뭐 영화 편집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람이 저거를 보는 걸 찍었지만 이 사람이 저걸 본 것처럼 편집해도 되고,
음악은 어떻게 고르시나요?
항상 쓰는 곳이 있어요. 단골이 있는데 <laughs> 아, 브이로그에서 보던 사람 만나니까 되게 연예인 본 것 같고 그렇다, 그지?
<laughs> 이 어색한 점점 <laughs>
너무 오랜만에 바쁜 학기를 보내는 브이로그밖에 못 올리다가 브이로그 얘기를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.
빨리 진행을 좀 해주세요.
항상 고정 멤버였죠.
네.
그리고 지금 <laughs> 브이로그 지도리 추라는 채널을, 이름도 제가 지어줬어요.
아, 그니까.
<laughs> 왜 추를 붙였죠? 귀여워 보이고 싶었나요?
네, 맞습니다.
아!
<laughs> 아니, 그건 거짓말이고. 아니야, 나는 귀여워 보이고 싶은 게 아니라 귀여운 거지.
촬영을 멈춰야 할 것 같군요.
<laughs>
<laughs>
지도리 추라는 한자 너 그거 너가 보냈잖아. 어, 기억 안 나?
그래서 추야?
어, 그게 심지어 의미가 괜찮아. 그 추기경 할 때 추야.
아.
근본, 약간 이런 근본 이래가지고 어?
<laughs> 음.
근데 너무 못생긴 거야, 이름이. 그래서 추로 바꾼 거야.
아, 그렇게 된 거구나. 제가 왜 브이로그를 찍기 시작했냐면 순간순간 재밌는 일이 되게 많이 일어나는데 그냥 나만 웃고 떠들고 즐기고 넘어가기 되게 아쉬운 거야.
응.
뭔가 어떤 행사를 하게 된다, 내가 촬영장에 간다 그러면은 이 순간들을 뭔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? 이게 관종인가? 아무튼 <laughs> 뭔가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항상 카메라를 켰던 것 같아.
맞습니다. 약간 저널리스트 같은데.
다큐를 해야 되나?
유진이 브이로그는 보다 보면 인간 다큐 보는 느낌이 약간 있어. 왜냐면 사람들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고 사람이랑 항상 같이 나오잖아.
그게 제 컨셉인 것 같아요. 아, 나는 <laughs> 내 얼굴엔 자신이 없으니까 주위 사람들의 모습을 같이 담아보자 라는 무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어.
음,
나도 내가 보는 브이로그에 보면 다 예쁜 여자야. 근데 사실 아무리 뭐 얼굴이 뭐 그래도 브이로그 자체가 재미없으면 솔직히 안 보거든.
맞지?
공감되는 내용이 많아야 재밌는 것 같아.
음, 일 학년으로 입학한 과 후배들을 몇 명 만났는데 한 후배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자기가 다른 대학이랑 우리 영어과랑 붙어서 결정을 해야 될 때 제 채널이 영향을 꽤 많이 줬다고, 제 브이로그가.
음, 음, 음. 오, 우와, 멋있다.
그게 지금도 열심히 브이로그 만드는 원동력이 된 것 같아요. 뭔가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게.
음. 제가 일기를 안 쓰거든요. 약간 작심 이 일도 안 가가지고 살다 보니까 심지어 막 바쁘게 사니까 막 오늘 뭐 먹었는지도 막 까먹으니까 작년에 뭐 했는지 뭐 어제 뭐 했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음,
아, 그냥 진짜 일기 쓴다는 느낌으로 해보자 해가지고 그냥 핸드폰으로만 찍었어, 맨날.
음, 음.
그랬더니 좀 오래 하는 것 같아.
핸드폰 뭐 쓰지?
갤럭시 이십이.
아, 카메라 괜찮나요?
아이폰으로도 친구들 거 빌려서 가끔 찍는데 나는 솔직히 이제는 카메라 차이를 잘 모르겠어. 특히 저는 되게 브이로그 찍을 때 뭔가 막 햇빛이 잘 들어오는 데서 엄청 왕창 찍거든요. 음, 그렇게 햇빛이 잘, 그러니까 좀 조도가 센 데서 찍으면 오히려 갤럭시가 색감이 이쁜 것 같아.
음. 음, 저는 사 년째 엘지폰을 쓰고 있는데 <laughs> 의외로 색감을 예쁘게 잡아줘.
<laughs> 엘지요.
낮에 찍을 때는 이제 이게 손떨림 방지가 좀 세게 잡혀 있어서 흔들림을 많이 잡아주거든.
음, 음.
이제는 살 수 없지만 혹시 내가 엘지폰이다 하시는 분 그 폰으로 브이로그 찍으셔도 잘 찍을 수 있다.
브이로그는 가성비지 이러면서 너 찍었잖아.
아, 맞아요. 브이로그는 가성비죠.
그치 그치. 어. 아 근데 진짜 브이로그는 그냥 오래 찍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.
음.
카메라 들고 다니면 일단 너무 무겁고.
음, 뭔가 팁 같은 게 있을까?
그러니까 자기 감성을 찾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.
음.
나는 약간 감성이, 너 내 감성 알지 않냐? 그냥 되게 쨍한 색감의 그런 분위기인 곳을 찾잖아?
아.
거기서 그냥 엄청 많이 찍고.
지연 채널 썸네일 쫙 뜬 거 보면은 채도가 되게 높다는 생각이, 알록달록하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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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자기 감성을 찾는 게 되게, 왜냐면 그래야 편집하면서도 자기가 재밌어.
음.
그리고 그거를 분명히 좋아하는 사람이 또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한테도 약간 어필이 되는 거야.
음, 제 영상이 뮤직비디오 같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있고.
음,
그래서 나 항상 브이로그 시작할 때 음악에 맞춰서 몽타주를 넣는단 말이야.
음, 음, 음,
그래서 뭔가 이렇게 나만의 컨셉트가 확실히 있다면 재밌어질 수 있다. 사실 십 분, 이십 분 남의 인생을 쳐다보고 있는 거잖아.
음,
단지 인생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 하나의 작품을 보는 것처럼 될 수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.
음. 조회수를 높일 거면 무조건 키워드가 중요해. 뭔가 사람들이 클릭하고 싶어지는 키워드랑 그다음에 사람들한테 어필이 되는 그 구도나 장면을 뭔가 처음에 이렇게 넣는 게 중요한 것 같아.
음.
썸네일 어떤 기준으로 고르는지. 나는 썸네일을 거의 한 후보를 한 세네 개 나오거든?
음.
넌 어떻게 골라?
나도 세 장 아니면 네 장을 써, 썸네일에다가. 한 장 정도는 어그로 끌만한 사진, 한 장 정도는 내가 잘 나온 사진, 한 장 정도는 그냥 전체에서 예쁘게 나온 아무거나, 약간 이런 기준인 것 같은데.
음, 음. 음. 아니 근데 너의 썸네일 장점이 그건 것 같아. 글씨가 눈에 딱 보여.
음.
그냥 딱 보자마자 글씨 이렇게 딱 영화과 브이로그 이렇게 하니까 어?
음.
누르고 싶어 약간 이런 느낌이야. 나는 요즘에 썸네일 고를 때 나한테 카톡하기 있잖아.
아.
그걸로 썸네일 후보를 이렇게 여러 개 한 다음에 그 다음날에 쓱 보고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걸로 골라.
음. 오, 이건 방법이네.
왜냐면 유튜브는 이렇게 그냥 스크롤 내리다가 썸네일 마음에 들면 잠깐 그 앞에 부분만 보고 들어가잖아.
음. 음.
그냥 요상하게 눈에 그냥 딱 들어오는 게 있다?
음.
근데 그, 그래야지 뭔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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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크롤 넘기다가 그냥 이렇게 딱 멈추게 되는 것 같아.
아. 브이로그도 사운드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가장 최근에 올린 영상은 사운드까지 만져서 업로드를 했거든요.
음.
앞에 영상의 소리가 뒤에 시작할 때 조금까지 연결이 돼 있다거나.
음. 음악은 어떻게 고르시나요?
항상 쓰는 곳이 있어요. 단골이 있는데 Epidemic Sound라는 플랫폼이 있어서 월 정기 결제를 하고 쓰고 있거든요.
아, 음.
그게 좋은 점이 절대 광고 아니고 내 광고 주세요.
광고, 광고 좀 주세요. <laughs>
<laughs> 내 채널을 거기다가 등록해 놓으면 내 채널이랑 자동으로 연동이 돼서 내 채널에 맞는 음악을 추천해주기도 하고 저작권 문제에서도 프리해지지.
음. 음. 얼마예요? 한, 한 달에?
만 육천 원 정도?
비싸네.
아, 좀 비싸죠.
난 무조건 무료 음악.
그 유튜브 라이브러리에서 쓰죠.
유튜브 라이브러리도 쓰고 샛별. 나 그냥 샛별 중독자야. 샛별밖에 없어.
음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이제 브이로그에 저는 텍스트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밑에 들어가는 자막 말고 화면에 띄우는 자막들이 많단 말이야.
음, 음, 음,
그게 약간 웃긴 장면을 더 웃기게 해주고 설명할 때 더 하여튼 좋은 게 있는데, 폰트는 저는 그 눈누에 있는 그 상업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는 그 서체들을 주로 쓰는 것 같아요.
음. 그리고 나는 약간 요즘에 자막을 좀 다르게 주는 거에 맛이 들려가지고 오히려 제 채널 가보시면은 빨리 홍보해줘. 여기야? 여기야? 제 채널 가보, 가보시면은 자막이 항상 다르게 돼 있거든요.
뭐 어디든.
나는 그것도 있는 것 같아. 뭔가 브이로그에 너무 힘이 실려버리면 재미없어.
음, 음, 뭘 말하는지 알 것 같아.
어, 그러니까 브이로그는 뭔가 막 방송국 영상이 아니잖아.
러프한 맛이 있어야지.
어, 약간 신서유기 처음 나왔을 때 그런, 그런 감성처럼 대충 만들어도 재밌다, 브이로그는.
아, 그런 감성. 음, 지금 우리가 찍고 있는 이런 거를 편집한다 하면은 써야 될 부분을 골라내는데, 브이로그를 편집하면은 안 쓸 부분을 잘라내는 느낌이 반대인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최대한 많이 담으려고 하고, 저는 성격이 급해서 그런지 똑같은 컷을 오래 못 보고 있거든요. 내 영상을 만들면서도 사람들이 이걸 보고 지루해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생각보다 길게 만들어도 다들 보더라고요. 최근에는 한 십 분 내로 만들고 있다.
음. 브이로그는 놓고 이렇게 계속 집중해서 보는 게 아니라 그냥 틀어놓고 샤워하고 틀어놓고 머리 말리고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오히려 길면은 행복해.
음. 음. 맞아 맞아. 음, 음.
응, 틀어놓고 화장하고 약간 이런단 말이야.
밥 먹을 때 틀어놓거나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.
음,
그리고 편집 얘기가 나왔으니까 드리고 싶은 팁은 찍어놓은 시간 순서대로 편집할 필요가 없다. 응.
완전 공감.
어. 이건 뭐 영화 편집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람이 저거를 보는 걸 찍었지만 이 사람이 저걸 본 것처럼 편집해도 되고, 먼저 찍은 거를 나중에 써도 되고 나중에 찍은 거를 땡겨서 써도 되고, 이게 흐름만 맞으면 된단 말이야.
맞아.
그리고 그게 훨씬 더 재밌어질 수가 있어.
음, 음, 음.
음.
귀여운 거지. 브이로그 자막에 잼민어 들어가면 진짜 귀여운 거 알아?
아, 재밌어 재밌어.
<laughs> 뭔가 그런 말투를 배워야 되나? 약간 이러고 있단 말이야. 요즘 세대 감성이 들어가도 재밌는 것 같고.
어쩔 티비.
아, 귀여운 거지.
어쩔 티비.
사람들이 내 영상을 많이 봐줬으면 좋겠는데 나는 뭔가 처음 시작해 이러면은 일단 초반에 좀 엑기스처럼 인트로를 넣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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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맞지. 처음에 시청자의 시선을 장악하지 않으면 보다가 꺼버리거든.
응.
뒤에 재밌는 거 나오니까 계속 보게 하는 게 전략이지.
약간 나는 브이로그 영상 삼백 개 찍으면 세 개 올리는 수준이거든. 거의 인스타처럼. 그러다 보니까 뭔가 아무리 아무리 찍어도 내가 마음에 안 들면
아, 이게 딱 너랑 나랑 브이로그 만드는 게 다른 게, 나는 딱 쓸 것 같다는 순간이 오면 다 찍거든?
어. 음.
그래서 딱 찍은 건 진짜로 다 써.
음.
그래서 난 템포도 되게 빠르단 말이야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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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음. 난 되게 낯을 많이 가리고 부끄러움을 많이 타거든?
응.
밖에서 이제 집 밖에서 셀카 모드로 하고 막 이렇게 찍는 게 너무 힘들었어.
응. 음.
어. 아, 사실 지금도 그런데 옛날 거 보면 더한 게 이렇게 얼굴을 정면으로 들고 있는 것도 아니고 밑에서 이렇게 들고 있어.
음. 음. 음.
이렇게 들고 주위에 사람들이 엄청 두리번 두리번 둘러봐.
음. 음.
사람들이 사실 별로 신경 안 쓰거든? 사람들의 시선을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부끄러워서 되게 재밌는 순간들을 많이 놓쳤던 것 같아.
음. 음.
사실 뭔가에 되게 미쳐서 해야 몇 달씩 하고 몇 년씩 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충분히 영상 만드는 데 미쳐 있는 것 같고요. 내가 정말 이게 재밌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. 진짜 모르는 분들이 내 채널을 와주신단 말이에요. 그때부터 아주 약간의 책임감을 가지는 게 좋다고 생각해.
응.
그래서 꾸준히 영상을 올리고 좀 더 재밌고 좀 더 유익한 영상을 만들고.
유튜브의 순기능 중에 하나가 그건 것 같아. 내가 무슨 일을 해도 뭔가 내가 해서 돈을 버는 일은 나한테 돈을 주는 사람에 전적으로 맞춰야 되는 경우가 진짜 많잖아.
음,
근데 뭔가 유튜브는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올려도 그게 사람들이 좋아하면 그게 뭔가 이렇게 직업도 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.
음,
제 고민입니다.
네,
브이로그가 분량이 안 나와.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?
네. 분량이 채워질 때까지 찍고 영상을 나중에 올리세요.
<laughs> 구독자들 기다리잖아.
정말로 구독자들이 기다린다고 생각하나요? <laughs>
<laughs> 어? 나 방금 기다리는 구독자 입장으로 약간 마상이었어.
죄송합니다.
하루에 한 개씩 올리세요.
저요?
<laughs> 네.
<laughs> 쇼츠는 하루에 한 개씩 올릴 수 있겠다.
아, 쇼츠 올려서.
틱톡처럼 막 앞에서 이렇게 뚝딱거리고 있으면 너무 웃기니까. <laughs> 잠깐만.
뭐, 왜 갑자기 부끄러워하시죠?
부끄럽죠? 갑자기 하려니까.
뭐, 뭐죠?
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거나 피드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 끝!
어, 이번에 맞췄어. <laughs> 안녕.
And I promise that I, I will stand by you forever. I can't get you out of my mind. I will follow you wherever.